패러데이 아홉 번째 미션입니다. 오늘 패러데이에서는 이렇게 네온사인 효과가 있는 텍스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삽입에서 그림, 미리 준비한 벽돌 사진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삽입에서 도형, 네모 상자를 눌러서 이렇게 벽돌 사진 위에 얹혀줍니다. 도형 윤곽선은 없애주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도형 서식, 그라데이션 채우기에서 지난 시간에는 저희가 선형 그라데이션을 통해서 이미지의 경계선을 없애는 연습을 해봤는데 오늘은 방사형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방향은 가운데에서 이 부분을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왼쪽은 가운데 색깔, 오른쪽은 제일 끝에 색깔로 변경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세 개의 그라데이션 중지점을 모두 검은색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혹시 중지점이 네 개 있으시다면 이 하나는 이렇게 바깥쪽으로 끌어서 없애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 가운데를 투명도를 육십오 정도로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 가운데 중지점을 투명도를 사십 정도로 해주시고 이 끝에를 투명도를 십 정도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빈티지한 모양의 효과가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삽입에서 텍스트 상자, 희망하는 문구를 써주시고요. 가운데 정렬, 텍스트는 저는 티몬 소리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온은 조금 글씨가 두꺼운 게 효과가 더 잘 나타나기 때문에 어, 가급적 두꺼운 글씨체를 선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글꼴은 칠십 정도로 해주고요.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도형서식, 텍스트 옵션, 텍스트 채우기는 채우기 없음, 텍스트 윤곽선은 실선, 흰색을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텍스트 옵션에서 텍스트 효과 혹은 상단의 도형 서식에서 WordArt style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그림자가 나타납니다. 그림자는 색은 음, 제가 원하는 핑크색, 네온색이죠. 그걸 선택해 주시고 흐리게는 십오 정도로 하겠습니다. 각도는 영 도, 간격은 영 맞춰주시고 이렇게 하면 어, 약한 불빛의 글씨가 생기죠. 이거를 컨트롤 쉬프트, 그럼 여기 플러스 생기는데 이거를 텍스트를 선택해서 아래쪽으로 끌고 옵니다. 그러면 똑같은 텍스트가 복제가 됐죠. 다시 두 개를 선택해서 맞춤, 위쪽 맞춤, 그리고 다시 모두 선택해서 컨트롤 쉬프트 끌고 오고 다시 모두 선택해서 맞춤, 위쪽 맞춤. 자, 이렇게 되면 얼추 불빛이 켜지기 시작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컨트롤 쉬프트 누르고 아래로 당겼다가 모두 선택하고 맞춤, 위쪽 맞춤. 그러면 이렇게 짙은 불빛의 네온이 완성됩니다. 지금 이 가장 상위에 하얀색 테두리가 너무 하얘서 좀 뜨는 느낌이 든다면 위에 텍스트를 선택해서 텍스트 옵션, 그리고 텍스트 윤곽선을 흰색이 아니라 조금 옅은 핑크빛으로 바꿔주면 어, 조금 더 자연스러운 네온 효과가 일어나게 됩니다.